여러분, 성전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거주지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접견 장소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면 성전에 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통치 보좌가 성전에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성전을 내 안에도 지어가고 있는가, 내 삶으로도 그 성전을 짓고 있는가, 이 도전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진짜 성전은 예수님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것, 이 계획, 일을 이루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여러분 안에 예수님 계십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님 계신 분들은 여러분이 성전입니다. 그러면 내 안에 성전을 건축한다는 게 뭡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잘 계시도록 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온전히 거하도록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의 뜻대로 내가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성경이 또 뭘 얘기하는 줄 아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전이라고 얘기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알아야만 한다 얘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전이니까 육체를 더럽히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몸을 함부로 굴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더러운 곳에 몸을 두어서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 성령님이 계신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내 안에 나의 삶으로 성전을 지을 때 설계도가 우리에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성경이라는 설계도가 있습니다. 아까 11절에 첫 번째 설계도를 보여주실 때 속죄소의 설계도 강조해서 읽었죠? 18절에 가면 마지막 설계도를 보여주는데 언약궤의 설계도예요. 속죄소와 언약궤가 뭡니까? 우리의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방법이에요. 설계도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성경도 우리에게 그걸 가르쳐줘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에 이르렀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의 계획을 펼쳐가시는가, 성경이 영감으로 우리에게 그걸 가르쳐줍니다. 우리 인생으로, 우리의 삶으로 성전을 지어가십시다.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곳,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성전을 우리 인생으로 지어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